오늘은 노력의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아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목표나 꿈에 대해서 노력을 해보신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생각한 것과는 달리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중간에 포기하는 상황들도 종종 발생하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사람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까요? 제 개인적인 주관은 절대 아니에요. 인생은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사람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나와 같은 분야에서 나보다 뛰어난 사람과 비교하며 포기를 해버리기 때문에 나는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으로 단정 지어버리죠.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내가 노력한 만큼 무조건 결과가 나온다면 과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노력하지 않고 게을리 살아가는 사람이 존재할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말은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노력은 절대 헛된 노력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노력의 결과라는 건 작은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 마지막에 빛을 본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과정은 노력이라는 작은 결과를 큰 결과로 만들기 위해서 쌓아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번에 10kg씩 빠지나요? 운동을 한다고 해서 한 달 만에 보디빌더처럼 근육이 생기나요? 아니에요. 꾸준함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작은 노력이 쌓여서 큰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이죠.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을 늘 최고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가 제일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현실은 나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보이지 않는 누군가와 끊임없이 경쟁하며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한번 냉정하게 자기 자신을 타인과 비교해보세요. 그래도 본인이 제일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아직 더 노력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사실 저 역시도 매일 포기라는 단어와 싸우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매일 밤을 새는 건 기본이며 많은 사람들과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식도 쌓아야 하며 그냥 모든 시간이 이 일에 집중되어 있는 거죠. 근데 저는 항상 더 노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와 같은 분야에서 먼저 자리 잡고 있는 뛰어난 분들은 그 위치에 가기 위해서 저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뛰어난 사람을 보고 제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오히려 반대로 그 사람들을 보며 동기부여를 얻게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노력이란 건 일정 이상 쌓여야지만 눈에 보이는 결과라는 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지금 힘든 순간이 아닌 먼 미래를 생각하는 게 좋아요. 나무가 아닌 숲을 보는 거죠.
만약 지금의 여러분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이 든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단 쉬는 동안 무엇이 문제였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해보고 나 자신의 컨디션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노력을 줄이지 마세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노력이란 건 쌓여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력을 줄이는 순간 여러분들의 성장은 멈추게 돼요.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